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드디어 22토벌 성공을 했습니다. 자, 깼지만 의뢰,
와우! 22토벌 성공!
자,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성공을 했지만 보상 획득은 하지 않았어요. 자, 이제 보상 획득을 해가지고 2초월 형상 도전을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50% 확률 한번 실패한 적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다시 1000개를 모았습니다. 자, 이것까지 하면 딱 1000개 넘을 것 같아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는 토벌 신화증표 25개, 이제 전설 200개, 영웅 400개 이렇게 주죠. 자, 그래서 이거 포함해가지고 이제 투입을 한다면 2초월 두 번째 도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형상 초월 눌러보면은, 자, 보이시죠? 2단계 초월 성공확률 50% 플러스 25% 한번 실패했다는 얘기죠. 와, 드디어 한 번 더 도전을 갈 수가 있는데, 자, 과연 이번에는 75% 확률을 뚫고 성공을 할 수가 있을 것인지. 자, 이번에는 무조건 성공을 해야 됩니다. 이거 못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이거. 현재 제 스펙은 이렇게 되고요. 22토벌 도전하면서 느낀 건 이 공격력적을 최대한 많이 올려주는 게 22토벌 깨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 방어적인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전승이 나오면서 각종 능력치들을 또 많이 올려주기도 했지만 이 전승 이 두 가지 스킬 이 토벌할 때 쓸 수가 있죠. 방어막은 최대 3번 쓸 수 있고 토벌할 때, 그 다음에 무효화 같은 경우에는 2번 쓸 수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방어적인 면보다는 공격적인 면을 최대한 올려줘야 이 22토벌 깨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추종자는 에스터필, 카바르크, 발토스, 다라즈 이렇게 4개 끼고 있습니다. 에스터필은 무추공, 무공중, 공격력, 카바르크는 무추공, 공격력 증폭, 공격력, 그리고 발토스가 정말 좋더라고요. 일반 몬스터 명중 일각성만 해도 12를 올려주지만 공격력, 치명타 피해율, 공격력 증폭까지. 자, 이거는 토벌 도전할 때뿐만 아니고 일반적인 사냥할 때도 저는 이 카이우스만큼 정말 좋더라고요. 신화 형상 같은 경우에는 새벽을 여는 지배자가 좋습니다. 치명타와 치명타 피해율을 많이 올려주죠. 자, 그럼 보상 받고 2초월 도전 가보겠습니다.
자, 결과는 성공! 인가? <laughs>
성공해야지. <laughs> 실패하면 큰일 난다. 자, 보상 획득! 자, 의로운 쿠영님이 토벌 22등급을 달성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7천만. 와, 골드도 많이.
22토벌 와우!
일단 제물로 영웅 2초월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 50% 확률이니까, 자, 이거부터 가고 나서 그 다음에 신화 형상 2초월 도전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 실패. 오케이. 좋아. 자, 75%. 자, 이게 똑같네. 2초월 <laughs> 형상 도전 확률하고 똑같아. 75%야. 자, 이거 실패하면 무조건 간다. 성공.
아이고야.
실패하기가 쉽지가 않지.
저번에는 세 번인가 네 번 실패하고 갔어. 근데도 실패했어.
자, 한 번에 성공. 오케이. 오케이. 실패. 여기서 실패하느냐 마느냐. 성공할 것 같은데 웬만해서는. 오케이!
두 번?
75%까지 실패했습니다. 50% 실패, 75% 실패. 이제 100%죠, 이제. 여기서 이제 도전 가보겠습니다. 설마 50% 실패하고 75% 실패하고 또 75% 실패하고 이건 말이 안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 안 맞아?
아, 말이 안 되지.
이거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이거.
가자!
<laughs> 50% 실패하고 75% 실패했어요. 과연 이거 분명 성공해야 됩니다. 제발 제발. 자, 2단계 초월 신화영상 2초월 도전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3, 2, 1!
3, 2, 1, 제발!
오!
와, 성공!
성공! 와, 성공!
오! 드디어 2초월 도전 성공! 와, 와, 재물 잘 들어갔어.
아, 너무 좋아.
와, 와, 드디어 2초월 성공했습니다. 와, 야, 정확했다. 어? 봤어? 50% 실패하고 75% 실패하고. 아, 이게 또 연속으로 75% 실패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죠.
그지?
50%, 75%, 75%. 와, 아, 너무 좋네요. 아, 처음에 이것도 실패하면 어떡하나. 이거 언제 또 모아주나 했는데, 와우! 2초월 성공을 했습니다. 아, 너무 멋지네. 성공을 해가지고 2초월 하나. 와, 무추공삼.
신성한 붉은빛 형상.
이거는 이제 2초월 3개를 성공을 해야, 자, 이렇게 주황색.
아, 그게 나온다고?
자, 이거를 이제 빛나는 걸 얻을 수가 있어. 신성한 붉은빛 형상. 자, 이렇게 해가지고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laughs> 2초월 성공! 와우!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매달 쿠폰 나올 때마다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 기존 후원자분들은 상점에 크리에이터 후원, 후원 대상자 관리를 누르시고 후원기간 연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영상 고정 댓글 오시면 후원코드 등록 연장 바로가기 링크 누르시고 후원 크리에이터 등록 체크한 후 후원 등록과 후원 연장하시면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계속 자동으로 보내드립니다.